자, 이렇게 화면을 빨간색으로 덮여달라는 게 문제입니다. 일단 요거는 여러분들 normalize이기 때문에 요건 건드시면 안 됩니다. 요걸 건드신 분들은 잘못하신 거예요. 절대 건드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단순히 이제 body에다가 background red 칠한 거랑은 완전히 달라요. 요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100%라 했잖아요. 그죠? 보이시죠? 섹션에다가 높이를 지금 100% 했어요. 근데 100% 했는데 지금 이 100%는 제가 뭐라 했죠? 부모 높이 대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부모 높이 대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만약에 제가 여기 body한테 높이를 만약에 500픽셀을 했어요. 500픽셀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body한테 500픽셀, 지금 안 보이지만 body한테 500픽셀을 했으면 이 부모, 왜냐면 섹션의 부모가 지금 누구예요? body잖아요. 그러면 이 섹션의 높이는 몇일까요? 부모 높이 대비니까 섹션도 높이가 몇이겠어요? 당연히 500픽셀이겠죠. 그쵸? 500픽셀. 그쵸? 그런데 자, 근데 이 body에다가 높이를 500픽셀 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나오죠. 나오지 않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왜 안 나오는 거예요? body의 부모는 누구예요? HTML이죠. 그죠? HTML이 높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body의 높이를 한 50%로 해볼게요. 그러면 자, HTML한테 자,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red라 칠해보고 그 다음에 height를 100, 1000픽셀을 해볼게요. 1000픽셀. 그러면 보이죠? 나오죠? 그러면 이제 1000픽셀을 줬는데 지금 제가 여기다가 50%라 해볼게요. 얘네도. 그러면 지금 이거는 부모 높이 대비라 했습니다. 그러면 HTML한테 높이를 1000픽셀 줬을 때 이 height 높이 50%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부모 높이의 반이죠. 그쵸? 그러면 얘는 지금 몇 픽셀? 500픽셀인 거예요. 500픽셀. 그러면 얘는 몇 픽셀일까요? 얘는 당연히 500픽셀, 500픽셀에서 반은 뭐예요? 250픽셀이니까 여기다 green 칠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된다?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이만큼. 부모 높이의 대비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HTML에다가 이런 식으로 1000픽셀 하는 건 사실 딱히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100%로 바꾸겠습니다. 100%. 이런 식으로. 그러면 HTML의 부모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HTML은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이제 부모가 있긴 해요. 근데 부모가 있는데 뭐냐면 윈도우 창입니다. 윈도우 창. 정확하게 말하자면 여러분들 화면, 여러분들이 컴퓨터 화면, 윈도우 창이 HTML의 부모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100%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의 화면 높이, 즉 윈도우 창의 높이를 그대로 받아옵니다. 다시 여러분들이 HTML 여기 100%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의 윈도우 창의 높이를 그대로 받아온다. 그러면 그거를 지금 누가 받아오는 거예요? body가 받아오는 거예요. body가 퍼센트로 줬기 때문에 body가 받아오는 거고, 그 다음 body가 받아오고 그 높이를 또 누가 받아오는 거예요? 섹션이 받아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auto 주게 되면 뭐예요? auto는 그냥 말 그대로 auto일 뿐이에요. 지금 auto 줬더니 높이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지금 안 나와요. 왜 그러냐면 이 섹션이 높이를 하나도 못 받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퍼센트로 높이를 받아줘야 돼요. 받아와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제가 이제 예시로 보여드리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화면이 지금 꽉 채워져 있죠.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거보다 작은 화면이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얘를 작은 화면, 그러면 작은 화면을 바꾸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글을 볼게요. 그러면 글이 어떻게 나와요? 요거 큰 화면 밑에 이런 식으로 밑에 글이 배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만들려면 얘 높이가 누구의 높이랑 같아야 돼요? 얘는 화면의 높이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즉 화면의 높이랑 같아야지 이런 식으로 봤을 때 화면 높이만큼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웹페이지 간혹가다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전체 배경색이 이런 식으로 깔아져 있는 이런 화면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도 100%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100%로 하고요. 그러면 자, 이렇게 이제 화면 높이가 이렇게 되고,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도 이런 식으로 섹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HTML이 화면 높이를 받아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런 걸 써볼게요. nav 한 다음에, 자, 참고로 여러분 테스트 글귀 작성하는 방법은 lorem 치시고 탭하면 테스트 글귀가 나옵니다. 알아서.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 50개 정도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지금 화면 높이만큼 받아온 거예요. 그래서 화면 높이만큼 받아왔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된다? 내리면 이런 식으로 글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러분들 웹페이지 나중에 뭔가 모작한다 했을 때 이렇게 전체 화면을 꽉 차야 되는 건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면 높이를 받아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높이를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런 식으로 써봤자 안 돼요. 왜요? 지금 부모 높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부모 높이가 없는데 여러분들 퍼센트로 높이를 받아오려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퍼센트로 높이를 받아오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부모 높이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외우시면 되겠습니다.